저도 처음 공직을 첫 발을 디디면서 임용장을 받았던 그런 생각이 나서 감회가 새롭다는 말씀을 드립니다. 여러분은 지금 젊고 정말로 무한한 잠재력을 가진 이 청년분들인데 JDC가 2002년에 설립이 돼서 지금 22살이 되는 해입니다. 보니까 여러분들하고 나이가 이제 비슷하죠 지금. 저희 JDC가 이제 각 청년이다. 여러분과 함께 앞으로 이제 가야 되지 않겠습니까?
일을 열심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노조위원장이 일 열심히 하라고 하니까 좀 생소할 수도 있는데 회사를 위해서라기보다는 일단 우선 저는 여러분들을 위해서 일을 열심히 하라고 하고 싶습니다. 결국 여러분들이 그 맡은 바 자리에서 열심히 하고 경험을 많이 쌓으면 그것 자체가 여러분들의 브랜드가 되고 여러분들의 자긍심이 될 거고, 추후에 이 회사를 남아서 함께 하던 또 다른 곳에 가던 그 열심히 일한 것들이 여러분들의 자산이 된다는 걸 잊지 마셨으면 좋겠습니다.
말씀 감사합니다.
네, 항상 꿈꿔왔던 직장에 지금 입사하게 되어서 너무 기쁘고요. 네, 앞으로 JDC에서 일 잘하는 직원 그리고 잘 웃는 직원으로 소문이 나고 싶습니다. <laughs>
도내에서 굉장히 저명한 JDC에 입사하게 된 것을 굉장히 영광으로 생각합니다. 앞으로 신입사원의 저자세로 더욱 열심히 배우며 정진하여 성과를 낼 수 있는 사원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.
JDC!